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오늘 춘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년 전에는 여기를 어, 낫을 들고 산책 등산로를 정비를 많이 해놨었는데 허리 수술하고부터 못 들어왔더니만 길이 아주 엉망이 됐네요. 아따야, 좀 사람들이 이제 산을 좋아하시는 산군들이 많이 줄어들고 좋은 둘레길로만 다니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이제 참 좋은 산, 공기도 맑고 한 산들은 길이 엉망이 돼가지고 잘 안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자, 보세요. 요 내가 요리 지금 올라왔거든요. 요리 하리 해가지고 지금 아마 제가 걸어온 게 한 육 킬로미터 될 겁니다. 육 킬로미터 정도. 이 길도 내가 정비를 다 해놨었는데 낫 가지고 톱 가지고 다니면서 오늘 사실은 톱을 가져 들어왔는데 뭐 톱으로다가 할 것까지는 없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나무 보세요. 소나무 얼마나 좋아요. 오늘 하늘도 맑고, 아, 좋습니다. 좋아. 아, 경상도 지방에는 눈이 참 보기 힘들어. 이렇게 해요. 지금 산에 올라오니까는 뭐 봄날씨처럼 더운 공기가 훅훅 올라옵니다. 더운 공기가 뻥이라고 생각들 하시겠죠. 사실이 그래 지금요. 아, 좋다. 바람도 불고, 아, 상큼하다. 상큼해요. 아, 보세요. 와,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제가 지금 제 사진이 안 나와서 이렇게 반팔입니다. 반팔 지금 덮어가지고. <laughs> 아따, 날씨 좋다. 이런 날을 뭐라 하냐면 야호 날입니다. 야호 날. 아, 야호 날씨. 아, 아, 제가 오늘은 요리 가는 길 한번 길도 한번 돌아볼 겸 해가지고 들어왔지만은 저 길 끝으로 가면은 아마 다른 길을 오늘 제가 개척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 사람이 다닌 흔적이라고는 없네요. 흔적이라고는. 아따야, 이 좋은 길들을 좋은 데를 놔두고 사람들이 전부 다 둘레길로다만 돌아다니려고 하기는 이제 저도 사실은 뭐 둘레길 정도 트레킹이나 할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laughs> 욕심을 하지 못 버려가지고 내려놔야 되는데 그게 쉽게 안 내려놔지네요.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시겠죠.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산을 좋아하시고 산을 사랑하고 하시는 분들은 다들 저하고 똑같을 겁니다. 아, 여기서 쉬어서 물 좀 한 모금 마시고 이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유, 너무 좋아 날씨가요. 오, 보세요. 아, 아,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가 닦아놨던 길이 그런 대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지금부터 길이 아닌 곳으로 제가 이제 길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좋다. 바람소리, 소나무에 바람소리 쉑쉑 불고 오늘 뭐 날씨가 끝내줍니다. 하늘. 아, 이거 보세요. 아, 오늘 하늘 날씨 멋지다, 멋져. 아, 첩첩산중이에요. 첩첩산중. 아, 여기도 뻗 꽃이 피면은 와, 이쁘겠는데. 뻗나무가 큰 게 하나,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다섯, 여섯, 일곱 그루, 일곱 그루가, 여덟 그루가 한 군데 뭉뭉이 서 있네. 아, 멋지다.
여기가 천고지만 넘는 데 같으면은 지금 상고대가 펴서 막 허예 보게 될 텐데 그냥 그렇네요. 자, 이제 지금부터 들어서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제 한번 찾아보지. 길이 길이 하나 만들어 봅니다. 같이 가보자. 여기가 보니까는 짐승들 다니던 길 같은데, 짐승 다니는 길. 야, 아무래도 그래 싶은데 그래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따라서 어디로 가든 가보는 거지 뭐. 음. 아이고. 어, 어, 뭐가 다녔냐? 고라니가 밑에고, 고라니, 어, 길이 쭉 나 있네. 어디로 가는 건가 따라가 보자. 저 능선길로 내려간다고 보면 되겠지요. 어, 능선길로. 아, 이거 보세요. 내가 이러면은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오늘 또 마님한테 가서 혼나겠다, 혼나겠어. 아, 재밌게 놀다 오라고 했는데, 하긴 뭐 나는 재밌어. 나는 재밌으니까 뭐 내가 재밌으면 된 거겠지. 재밌게 놀다 그래도 뭐라고 안 할게요. 아, 우리 마님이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laughs> 우리 마님이요, 행복한 병원의 간호사입니다. 간호사. 어제 밤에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집에 여덟 시 반에 왔어요. 내가 그래서 산에로 왜 또 오늘 나왔냐면은 우리 마님 잘하고 잘하고 내가 나왔어요. <laughs> 내가 집에 있으면 또 우리 마님 또 맛있는 거 해먹일 기라고 뭐 이것저것 한다고 또 잠 못 자고 그럴까봐 내가 내가 비켜줬지요. 우리 마님은 자, 잠 잘 자고 나는 또 뭐 산에서 뭐 재밌게 즐겁게 놀면 되는 거지 뭐. 우리 마님하고 나하고 십 년 차입니다. 십 년.
아이고, 야, 이런데 뭐 들어오면 뭐 세상 좋네, 세상 좋아. 아, 근심 걱정 없지요, 들어오면은. 어, 가다 보면 길이야 또 만나질 것이고, 앞 좀 도로 백해서 나가면 되는 거지 뭐. 그래, 빠꾸해서. 아, 아, 오늘 뭐 짐승들이 또 어디로 가, 갔다냐? 이게 길이. 어허, 가보지. 좀 깔짝한데, 깔짝은, 아, 또 만개동굴하고. 음, 어이구, 옆으로 새쳐. 안 되겠다. 옆으로 새서 같이. 아, 어이구, 아이고, 어, 야, 그래도 길이 찾아가기 좋네. 아이고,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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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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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아, 가포차. 아이고, 만개동굴하고. 만개동굴이 뭐냐? 만개떡 만나는. 와. 아, 저기도 멋이 보이고, 오늘 하늘 날씨 좋다. 이거 봐라요. 아이고, 에이.
아이고, 몇 년 전만 해도 전사 군사 보호구역이 돼가지고 얼씬도 못하던 데인데. 아, 돌아가지. 어떻게 돌아가는 데냐? 어허, 어떻게 돌아가는데 여기가 도대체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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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돌빼도 보이고, 못이야. 돌빼기가 보여. 다 보치. 일단 돌빼기를 골라서 볼까. 뭐가 보이나 보지. 뭐가 보이나? 어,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어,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 바지도 엉망이 돼버리고 전부 다 엉망이 돼버렸어. 거기도 뭐가 보인다. 가보지. 얼마나 좋은 건가. 가보지. 전망이 보이는가. 어쩌는가. 뭔 전망이 보이는가. 거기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뭘가. 머리, 뭘. 어. 왔다, 야, 부처손이 아니야, 저 위에. 꽉 붙어있네. 오, 돌빼이네, 돌빼이. 좋네. 어, 저기도 가봤으면 좋겠구만. 밑으로 돌지도 못하겠고. 근데, 다 길이 없네. 무슨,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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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보지. 가보지. 내가 언젠 길로 다녔다냐. 해짓고 나가보면 내가 길이지. 내가 길이 맞지? 왔다 그래. 와이, 와이, 어이, 왔지. 아따야, 부처 좀 봐라. 아, 저런 거는 엄청 오래됐네. 아이, 저기는 오이, 저기도 갔다 올까? 일단 끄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끌고 내려간다냐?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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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와, 씨. 어이구, 어이구. 완전히 오늘 이건 뭐 개척 산행도 아니고. 아이고, 뭐 이래? 어, 이 뭐야 이거? 아이고, 와, 아이고, 아, 들어오니 좋기는 좋구만은, 좋기는 좋아. 뭐가 있나 보자. 거기 가면 뭐가 좋은 게 보이나. 오호, 잘 들어왔다. 잘 들어왔어. 멋져. 어, 좋았어. 어이, 좋았어. 어허. 와우. 와우. 호호. 어, 밑으로 또 내려가서 들어와 봐야 되겠구만. 어, 밑으로 들어와서 밑에서 한번 봐야 되겠어. 보고 저리 씻고 나가야 쓰겠네. 음, 어휴, 좋다. 그자 덜 빼만 먼저 좋아가지고, 어이구, 그래, 그래, 왜? 또 이리 내려가는 데가 없는데. 아, 한참 돌아가야 되는데. 어, 한참 돌아가야 되네. 어, 돌아가 보자. 일단은 여기서 다시 올라가서 돌아가야 되네. 어, 꺼야 되겠네. 끕니다. 이. 아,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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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아따, 붙여서 봐라. 꽉 매달라 했네. 아, 음, 아이고, 씨. 뭐, 내려가는 게 장난이 아니네. 어, 어, 내려가는 게 장난이 아니야. 오메.
어이구, 이거는 뭐 시청자분들 좋은 게 아니 나 혼자만 좋으라고 하는 장난이네 이거. 또 시청자분들 또 삐고 보시고 또 내보고 뭐라 하겠구만. 아, 이거 봐요. 오, 뭐라고 한 소리 듣겠는데 오늘. 어, 어. 어이구, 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는 무엇이야? 어이구. 우와. 어, 어, 뭐, 좋은 게 아니고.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따. 야. 그러면 좋기는 좋은데. 아, 아, 좋다. 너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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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나온다. 너덜 길이 나와. 아따, 하늘 오늘 좋다. 아, 가토치. 너덜, 너덜이여. 너덜 길이여. 너덜 길이여. 오. 음, 마님한테 오늘 막 딱 혼나게 생겼네 내가. 아이씨.
들어오면은 이렇게 빠져가지고 좁아서 나갈 줄을 모르네. 와, 이 너들, 너들길 한번 보세요, 너들길. 와, 야, 어떻게 또 빠져나간다냐? 너들길을. 오메, 아유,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참말로. 아유, 음. 너들길을 빠져나가야 되는데. 어. 맨날 허리는 아프다 그러면서, 허리만 아프다, 허리도 아프다, 다리까지, 발가락까지 땡긴다고 그러면서 산에 들어가지면 나갈 줄을 몰라, 나갈 줄을 몰라. 에이고, 못 나가, 내가. 아, 이거 봐라. 나가게 생겼나 봐, 지금 내가. 어휴. 오, 좋네. 그냥 좋아. 요리 휘짓고 나가야지, 이제. 내려가지. 자, 이 너덜길을 나가. 자, 제가 나갈 겁니다. 어. 오늘 영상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짤막하니, 짤막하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저는 지금도 걸어야 될 길이 십팔, 십 킬로미터가 넘, 넘게 걸어야 되지 싶어요. 제 계획대로 하게 되면은 뭐 계획대로 하고 안 하고 뭐 꼼짝 없습니다. 꼼짝 없이 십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야 됩니다. 지금 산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이 십 킬로미터지 지금 산행 십 킬로미터를 더 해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이 재산입니다. 물론 뭐 돈도 많으면 좋겠지요. 근데 돈 많은 것보다는 건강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지 간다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 단단히 챙기시고들 산에 들어오시면은 항상 안전산행, 또 나처럼 와, 즐거운 산행, 또 저처럼 욕심내지 말고, 저는 욕심이 원체 많기 때문에 산에 들어오면은 <laughs> 이것으로 오늘 산행하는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요거를 보려고 들어왔어요. 요거를 보려고 여기요. 요. 원래 계획이 이건 아니었는데 여기도 언젠간 한번 들어오고 싶더라고요, 제가. 감사합니다. 작은거인 이수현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아껴주지 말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